안녕하십니까. 요리하는 목사 올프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돼지고기 두루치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가정에서 누구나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요리하는 목사 올프로입니다. 우선 어, 돼지고기를 예, 후지살로 준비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또 담백하고 여러모로 좋지요. 어, 얇게 쓸어서 한 장 한 장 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하게 되면은 뭉쳐져 가지고 그 안에 양념이 제대로 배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펴는 게 예, 좋습니다. 어, 이 다음에는 어, 우리는 식구가 좀 많아서요. 어, 좀 많이 하려고 합니다. 넉넉히 그래서 많이들 드실 수 있도록 좀 빨리빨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지금 삼 배속으로 돌렸는데 빠르죠? 제 손이 빠른 것이 아니라 삼 배속으로 돌렸습니다. 그래서 한 장 한 장 펴가지고 예, 양념이 골고루 잘 밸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는 게 아주 좋습니다. 어, 돼지고기 후지살, 뒷다리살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것이 있겠죠. 이렇게 준비 다 되었으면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마늘, 이 마늘을 빻은 것을 한 두 스푼 정도, 예, 큰 숟가락 두 숟가락 정도 이렇게 넣으면 되겠습니다. 아, 마늘은 열을 갖다가 내는 식품이죠. 돼지고기는 찬 식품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음식은 음양이 잘 맞아야 되겠죠. 예, 이번에는 이제 고추장을 넣는데 좀 달달한 고추장 큰 숟가락으로 네 숟가락 정도 넣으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좀 매콤한 맛을 내기 위해서 예, 겨자가루를 좀 준비했습니다. 한 티스푼으로 두 숟가락 정도 넣어주면 참 좋습니다. 아, 그리고 간장, 아, 양조 간장 큰 숟가락으로 한 세 숟가락 정도. 물론 기호에 따라서 짜게 드신 분은 좀 더 넣을 수도 있지만은 짜면 못 고칩니다. 싱거우면 고칠 수가 있는. 이번에는 구운 소금을 준비했습니다. 아, 큰 스푼으로 어, 네 숟가락 정도 넣으면 되겠습니다. 물론 많이 넣으면 짜지요. 짠 건 몸에 안 좋습니다. 저는 성격이 알뜰해서 이 양념 숟가락에 묻은 거 하나하나까지 떼는데 손으로 하는 것보다는 이왕이면은 이 고기로, 보기 좀 지저분해요. 그래도 손, 손맛이 최고이죠. 이번 타자는 매실입니다. 온 국민이 선호하는 매실, 만병통치약 매실입니다. 끝내줘요.
다음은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죠? 노란 가루, 강황가루, 예, 카레 맞습니다. 카레가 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카레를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아, 고기의 잡냄새도 없애주고요. 참 좋죠. 이번이요, 참기름입니다. 아, 참기름은 염증도 제거해주고 어, 세균도 제거해주고 좋습니다. 참기름 맞습니다. 진짜 참기름입니다. 요리하는 목사 올프로입니다. 자, 이제 어, 대파를 좀 썰어 볼까요? 어, 돼지 두루치기에는 대파가 또 빠질 수가 없죠. 예, 색깔도 조화를 이루고요. 그리고 이 대파 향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음식에는 이 대파가 꼭 들어가야 합니다. 예, 좀 미끈덕 미끈덕해서 쓸기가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알뜰하게 이런 이 뿌리 부분, 아, 이런 이파리, 아, 이 부분을 넣습니다. 예, 이거 지금 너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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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린 건데요. 어, 제가 칼솜씨가 그래도 좀 괜찮습니다. 빠르게 하긴 했지만은 양파, 우리 몸에 열을 내기도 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주기도 한 이 양파, 요즘 어른 양파가 있어서 껍질이 잘 안 벗겨지고 싹도 나는데 이걸 잘 써야죠. 예, 예, 싹도 좋고 양파도 좋고, 예, 골고루 이렇게 넣어서, 예, 돼지 두루치기에는 양파를 꼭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콜레스테롤을 좀 낮추는 역할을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지요. 어, 양파는 몸에 참 좋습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기름기 있는 요리를 많이 하도 그 사람들이 건강한 이유가 바로 양파를 많이 먹고 보이차를 또 많이 먹어서 모든 기름, 콜레스테롤이 높지 않도록 지방질들을 바깥으로 빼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파는 저는 참고로 많이 먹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는 당근인데요. 이 당근이 외로 칼이 잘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몇 번 갈았는데도 이 매끄럽지 않아요. 어, 여하튼 간에, 예, 당근은 눈에 좋죠. 예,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이 말이 좋아하는 당근, 그러나 사람도 좋아합니다. 이 당근을 먹어야만이 눈이 밝아져요. 눈이 밝아지면은 사람을 볼 줄 알고 마음을 볼 줄 압니다. 예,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당근을 많이 먹어야 합니다. 많이 드셔야 합니다. 예, 근데 아이들은 잘 안 먹으려고 그래요. 당근 향이 좋지 않은 음식에다 골고루 섞어서 넣으면은 이렇게 저렇게든 하여간 물이라. 어, 배즙을 준비했습니다. 어, 전에 먹던 배즙이 남은 게 있어서 요리하는 목사 올프로입니다. 자, 이제 요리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이제 모든 재료를 이것저것 다 집어넣고 이제 마지막에 예, 고춧가루를 집어넣습니다. 제 주먹이 작은 주먹이니까 두 주먹 정도 집어넣고 예, 골고루 섞어줍니다. 예, 골고루 섞어야 각자의 맛을 잘 우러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릇이 좀 약간 적은 듯 하지요. 예, 그래서 그릇을 아무래도 큰 것으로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일이 시원치 않아요. 그래서 그릇을 큰 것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릇을 바꿨습니다. 이제 마음 놓고 한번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고기 위로 올라가고 위에 있는 고기 아래로 올라가고 이리 젓고 저리 젓고 한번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기의 육즙도 좀 나오고, 예, 각 채소의 즙도 나오고, 그래서 골고루 섞어져서 그래서 아름다운 하모니를 한번 이뤄서 멋지게 한번 돼지고기 두루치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서로 합쳐서 그래서 노래하는 거죠. 돼지고기 두루치기를. 자, 이제 골고루 잘 볶아졌습니다. 아, 볶아진 것이 아닌 게 아니라 잘 두루 쳐졌습니다. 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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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졌습니다. 예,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보시기에 아주 맛있게 생겼죠. 그래서 아까 쓰던 그 그릇에다가 보하기 조금 싱거운 것 같아서 간장을 좀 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좀 뻑뻑한 느낌이 있어서 물과 간장, 그리고 먼저 사용하던 그 그릇에 남은 양념 골고루 섞어서 이 안에다가 다시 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이 뻑뻑한 이 돼지 두루치기 느낌이 좀 약간 보돌보돌, 왜 우리 교회는 어르신들이 좀 많거든요. 치아가 좀 안 좋거든요. 그래서 젊은 사람 뻑뻑한 걸 좋아하지만 나이 드신 사람들은 아무래도 부들부들한 게 좋죠. 그래서 또다시 한번 두루두루두루 치는 겁니다. 이리 치고 저리 치고 두루 치고 해서, 자, 돼지고기 두루치기를 양념 재는데 완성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보시기에 좋죠? 도닥도닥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두 시간 정도 예, 상온에다 보통 실내 온도에다 숙성시켜 가지고, 그리고 두 시간 지나고 나면은 냉장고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고루 혹시 마지막에 좀 고기가 덜 펴진 것이 있나 해서 하나 여기저기 봐가지고 좀 오므라진 거 두 개 붙은 거 있는가 있으면 다시 떼어 가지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좀 전에 뭐가 빨리 왔다가 지나갔죠. 예, 제 아내가 예, 빈 그릇을 갖다 준 겁니다. 김치통을 갖다 줘서 거기다 싹싹싹싹 쓸어 가지고, 자, 이제 두 시간 동안의 숙성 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바로 냉장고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요리하는 목사 올프로입니다. 저 원래 수다장이가 아니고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말이 빨라졌습니다. 영상이 빠르다 보니까 진입도 빨라졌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밤새도록 숙성이 되어서 이제 주일날 아침이 되어서 이제 교인들에게 식사를 드리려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프라이팬 달궈준 프라이팬에다가 밤새 재워진 고기를 한 점 한 점 넣습니다. 한 주먹 한 주먹 넣어가지고 밑에 뜨거운 열이 가해지기 시작합니다. 어, 제 지금 속도요, 이 배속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빠르게 하는 겁니다. 빠르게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편집도 못하고 그냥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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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겁니다. 아이고, 숨차게 달려왔네요. 자, 보십시오. 이제는 천천히. 아이고, 제가 침 넘어가네요. 이 고기 재진 것을 예, 볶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보시기에 좀 먹음직스럽습니까? 예, 아주 빠르게 빠르게. 요거는 지금 이 배속, 삼 배속으로 한 겁니다. 그래서 밤새 재워졌던 그 돼지고기 두루치기를 지금 이 후라이팬에다 놓고 달달달달달달달 볶고 있는 중입니다. 어때요? 어, 저는 요리하는 목사인데요. 원래 목사가 되기 전에도 삼십 년 동안 이 혈액 투석으로, 다시 말해서 십삼 년 동안 혈액 투석하고, 에, 지금 이십 년째 이식 수술해서 총 삼십삼 년 동안 제 몸을 투병생활 관리하다 보니까 제 음식은 제가 만들어 먹고 모든 제 음식은 싱겁게, 그러면서도 맛있게, 그러면서도 몸에 건강하게, 그래서 스스로 제가 만들어서 먹습니다. 이제 목사가 되다 보니까, 어, 교인들에게도, 어, 제가 요리를 아침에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교인들과 같이 예, 식사를 하게 됩니다. 이제 요리 끝나고 나서 그리고, 어, 일 층에 식당에 갖다 내려놓고 이제 이 층에 양복 입고 올라가서 설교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인들이 오시기 전에 한번 먹어보는 거죠. 어디 한번 먹어볼거나 얼마나 맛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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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아이고, 코가 벌렁벌렁해. 너무 맛있어서. 음, 너무 맛있다. 어, 이러다가 너무 맛있는데? 음.
와, 진짜 맛있어. 정말 더 먹고 싶어. 음, 어우, 끝내준다. 음, 맛있다. 음, 맛있어. 음, 진짜 맛있는데? 음, 어, 맛있다. 참 내가 만들어 잘 만들었다. 진짜 맛있다. 돼지고기 두루치기 요리하는 목사 정말 끝내주게 맛있습니다. 얼마나 먹음직스럽습니까? 맛있게 생겼죠? 정말 맛있습니다. 우리 교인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정말 맛있게 드세요. 아, 저 상추에다가 돼지고기 두루치기 탁 얹어서 입이 딱 들어가면은 죽여줘요. 정말 맛있어요. 지금까지 요리하는 목사 올프로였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관심이 사랑을 낳고 사랑이 맛있단께요. 정말 맛있단께요. 요리하는 목사 올프로였습니다. 다음에는 더 맛있는 요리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